지게차에 날개를 달아보세요. 지게차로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실 건데요. 누가 내 지게차 포크 위치를 벌려줬으면 또는 좁혀줬으면, 틸트 각도가 좀 더 안겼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리고 그냥 지게차 없이 거인손으로 물건을 잡아 옮길 수 있으면 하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에 따라 지게차 작업장치의 편의성도 매우 다양하고 보편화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은 지게차에 적용되는 옵션형 작업장치 attachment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side shift입니다. 가장 널리 보편화되어 있는 지게차용 작업장치로서 carriage에 체결되는 핑크바만 좌우 이동이 가능케 하여 팔레트 작업 시 포크 홀더에 잘못 진입한 경우라도 전 후진 후 재진입 없이 지게차 정지 상태에서도 좌우로 이동 작업이 가능한 작업장치입니다. 두 번째, 포크 positioner입니다. 인력에만 의존하여 지게차 포크 간격 조정을 하여 왔으나 운전석에서 레바를 작동하여 자동으로 지게차 포크 간격을 조정해주는 작업장치입니다. 좌우 포크의 간격을 유압 실린더의 힘을 사용하여 레버 작동으로 신속하게 조정할 수 있으며 다양한 크기의 팔레트 화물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포크 positioner의 경우 포크바를 동시에 벌려주고 오므려주는 양개식, 포크를 따로따로 움직여주는 편개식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hinged bucket, hinged fork입니다. 분말 및 입자 상태의 화물을 푸거나 쏟는 작업이 가능하여 로다의 순수 기능을 대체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작업 장치로서 공사장, 수산시장, 화학비료 공장 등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버켓을 탈거하게 되면 hinged fork라고 부르는데요. 둥근 모양의 화물 또는 과도한 틸트 각도가 요구되는 물건을 작업을 할 때 유리합니다. 물론 일반 팔레트 작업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road stabilizer입니다. 상단의 압착판을 이용하여 화물을 눌러줌으로써 바닥이 고르지 못한 노면에서도 다단으로 적재된 화물을 고정시켜서 흔들림과 붕괴되는 것을 방지하면서 안전하게 이동시킬 수 있는 작업장치입니다. 화물을 여러 단으로 적재하는 음료 또는 주류 회사 및 유리병, 정밀기기, 가전제품 등 안전한 운반 및 하역이 필요한 곳에 사용됩니다. 용도에 따라 일 팔레트형, 이 팔레트형, 삼 팔레트형, 사 팔레트형, side shift 복합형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bale clamp입니다. 전반적으로 clamping하는 작업장치 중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장치입니다. 화물의 크기에 맞는 다양한 크기의 arm을 사용하여 화물을 좌우에서 압착하여 팔레트 없이 운반, 이송, 하역 적재를 하는 작업장치입니다. 화물 표면의 상태에 따라 arm에 고무 패드를 부착하여 사용합니다. 섬유업체, 전자업체, 제지업체, 창고업체 등에서 각종 박스 제품이나 부피가 크고 경량인 제품을 취급하는 데 사용합니다. 여섯 번째, rotating fork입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작업장치로 포크를 삽입할 수 있는 구멍이 있는 철제 박스를 회전시켜 화물을 쏟아내는 작업이 가능하고 일반 지게차처럼 팔레트 작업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액체 및 분말 취급업체, 노작업장, 폐기물 처리소, 금속 가공업체 등에서 유용성 물질 및 각종 스크랩, 칩 등을 운반 또는 폐기 처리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상 여섯 가지 작업장치 attachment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소개드린 작업장치 외에도 특별한 작업장치가 많이 있는데요. 추가적인 설명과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의 주소를 클릭하여 접속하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클라크지게차 영남총판을 검색하여 접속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객센터 자료실에 들어가 보면 국내 제작 중인 attachment들이 전부 들어있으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지게꾼 유팀장이었습니다.